차량용 공기청정기.
네, 차량용 공기청정기. 이게 진짜 작지만 영리하는데 <laughs> 이거 남성분들이 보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보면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숫자가 지금 막 켜지죠.
와!
네, 이 숫자가 공기의 질의 숫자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또 파란색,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공기가 지금 질이 어떤지 차량용으로, 네, 이게 얼마나 지금 나쁜지 좋아지는지를 아주 직관적으로 여러분 색상으로 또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린 이 제품이 얼마라고요?
오. 네.
12만 원. 지금 샌미라이브에 쇼핑몰에서 지금 판매 중인데 정가가 12만 원인데 오늘 퀴즈 맞춰주신 분들 그중에 선착순 3분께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랜덤으로 화이트, 블랙 중에 네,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게 8평 정도, 그러니까 방 하나 정도 커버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뭐 원룸 사시거나 내 방에 놓고 싶다, 테이블에 놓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하시냐.
네.
자, 우리 진아님 들고 계시는 화이트 색상 구매해 주셔서 네, 집에 놓고 뭐 블랙은 차에 놓고 이렇게 하셔도 좋죠.
화이트도 너무 예쁘죠? 어.
그러니까요.